보세요. 컨디션 어떠세요?
너무 안 좋아요. 좋은 질문입니다.
왜요?
아, 서울 쉬고 왔더니 너무 안 좋아서. 어, 그래서
그래도 중간에 운동 하시지 않았어요?
어제도 하긴 했는데 아, 몸이 별로 그렇게 <laughs> 표정 표정.
응. 어, 약간 거짓말 같은데. <laughs> 오른다리 무릎 세워서 그냥 발바닥을 올려볼게요.
아니, 보시면 알 거예요. 보시면 무릎 세워서.
요렇게, 요렇게. 응.
예, 이게 맞나?
여기서 양손 뒤에 잡으시고 거기서 요 다리만 안쪽으로 내회전 시킬 거예요.
예. 몸이 많이 좀 뻣뻣해진 것 같아요.
오로.
그러니까 설 연휴 때 이런 운동은 안 했으니까 거의 뭐 집에 앉아있고 누워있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화수목요일 뭐 악기 같은 거 배우고 일하고 이러니까 몸이 금방 안 좋아지긴 하더라고요.
응. 맞아. 한 번 더. 후. 이쪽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거기서 다리 쭉 뻗을게요. 어, 맞아. 그 필라테스 맑음인가? 거기는 원래 다니시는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내가 어차피 동네별로 다 이제 다 있, 있으니까 인사드린 분들 다 있으니까 그때 목요일에 조금 일찍 끝나서, 원래는 목요일은 운동하는 날이 아니니까 제가 그날은 저기 어디야 하남 쪽에 가야 될 일이 있어갖고 피아노 레슨이 거기서 있어갖고, 네, 그래서 거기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디지 하고 연락을 먼저 사전에 드렸죠.
응. 상체 앞으로 천천히. 응. 천천히 올라오시고 한 번 더, 둘. 그니까. 음. 오. 음. 그냥 일 회 그거예요?
그렇죠. 아니 이제 저기 뭐냐 예전에 예전에 글을 좀 써드렸고 인사는 이미 드려서 알고 있으니까.
아. 그대로 손 앞으로 쭉 뻗으시고.
네, 그런 데가 많이 있죠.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변수가 생기시면 제가 언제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푹 쉬셔도 되거든요.
음. 아, 저요?
네, 네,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 제가 은주쌤이랑 같이 일했었거든요. 그 은주 원장님이랑, 예, 여의도에 있을 때.
어, 진짜요? 네.
그래서 약간,
근데 솔직히 힘은 원장님이 더 세지. 음.
아니, 거기는 선수였잖아요.
아니, 선생님도 어떻게 보면 뭐 선수 직전까지 가신 거니까.
아니, 저랑은 다른 게요. 거기는 진짜 운동선수였잖아요.
음, 알죠.
어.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다 좋습니다. 네. 피곤하네.
열. 오케이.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리 이쪽.
저기 뭐야, 저 같은 경우는 학원을 많이 다녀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상체 앞으로 쭉 오시고 다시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둘, 그렇죠.
좋은 분들 위주로 다시 가긴 하죠. 이제 시간이 좀 나면.
그대로 마시고 한 번 더, 셋, 후,
그래서 보통 너무 가까운 쪽엔 안 가려고 하는데 가끔 그렇게 겹쳐버리는 경우는, 이를테면 뭐 강남구청역에 한 군데만 딱 다녀야지 하고 있다가 여러 군데가 겹쳐버리면 다 못 가게 되는 약간.
그대로 손 앞으로 쭉. 아, 그 근처에 다른 데를. 맞아. 맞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그대로 천천히 무릎 살짝 접어주시고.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어, 거기서 양손 그냥 뒤로 잡고 그대로 엉덩이만 앞으로 그냥 쭉 올게요.
네.
요렇게. 그렇죠. 응.
더 가요?
응, 더 오실 수 있으면 오셔도 돼요. 마시고 돌아왔다가.
더 오란 얘기인가?
아니, 아니, <laughs> 되는 만큼. 다시 둘.
어디까지 알아보고 오셨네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오케이. 그대로 마시고 한 번 더.
아니, 결혼 준비하시면 좀 바쁘시지 않아요?
아니, 뭐 그렇게 지금 마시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물어보나 봐라, 내가.
매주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그거. 마시고 <laughs> 마지막 내쉬면서 네. 어? 그렇죠.
예, 걱정이 돼서.
아, 거기서 가슴 위로 하나, 둘, 셋, 넷.
고작 저 같은 사람 때문에 이렇게 스케줄에 무리가 오시면 안 되니까.
아, 전혀 무리되지 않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가 얘기하고 내가 민망하구만.
야, 오케이. 다음 주는 수업 못해요.
아, 예. 아, 그래요. 너무, 너무 아쉽다.
다음 주는 못해요. 다음 주에 출장 가가지고 효쌤이.
아, 너무 아쉽다.
네, 효 대표님이랑, 네, 그 효 대표님이랑 그 다른 이제
대표님 잘 지내시죠? 거의 나한테 이제 슬슬 유니콘 직전까지 이제 상상의 동물까지 오셨네.
<laughs> 다리 내려놓고 반대쪽 갈게요. 대만 출장이 있어가지고 금토일 이렇게 가요.
언제 가세요? 금토일 타이페이로 가시는 겁니까, 그럼?
음.
와, 좋겠다.
그래.
맛있는 거 많은데 거기가. 이상하게 중화권인데 음식이 생각보다 입에 맞아갖고
네. 어, 저는 진짜 안 맞거든요. 그래서 걱정이에요.
양념이 입에 안 맞으시는구나.
그 향을 일단 싫어하고, 저 그래서 학교 공연, 학교 공연 있어서 대만을 한번 갔다가 거의 못 먹었어요.
네.
편의점에서 그 막 컵라면이랑 이런 것만 먹고,
편의점 컵라면도 근데 제 생각에는 입에 안 맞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그게 뭐 하나가 괜찮았던 그 약간 라볶이 같은 거였나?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것만 먹었어요, 계속.
아, 세상에. 거의 못 드신 건데 그럼.
응. 뭐 아니 그냥 맥도날드 갔는데도 그 패티에서 약간 냄새 나가지고.
그게 저기 뭐라 그러지? 패스트푸드라고 해서 완전히 공통화가 아니라 나라별로 나라별로 자기들 메뉴가 조금씩 다 다르고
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나라마다 다르다고? 응. 응. 아니 메뉴는 똑같은데 그 패티에서 그 예, 향이 나요.
그 안쪽에 좀 달라요. 식재료도 좀 다르고.
거기서 상체 앞으로 천천히 쭉 이렇게
잘 갔다 오시고.
그대로 마시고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둘.
아, 어떡하나. 아, 다음 주에 토요일 수업을 못 하겠네, 그럼.
평일에 오실래요? 마시고 올라왔다.
바빠갖고. 아, 이제 다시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몸이 어, 농담이 아니고 악기하면서 많이 상하고 있는 게
다시 한번. 맞아요. 좀 섞으시면 좋은데 요일을.
아, 지금은 이제 금토일에 이렇게 몰아서 하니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좀 안쪽에 하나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대부분 레슨들이 다 악기 레슨도 고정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맞아, 맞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중간에 뭘 하나 바꾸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쭉 내려가세요. 거기서 버틸게요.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대로.
솔직히 수업하고 나면 좀 나아지긴 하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고 악기 하면 다시 뻣뻣해져요.
응. 맞아. 똑같아요. 응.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몰아서 하시는 것보다 뭐 진짜 수목토 막 이런 식으로 음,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러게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진짜로 좀 아프기 시작해서 어제 수업 때는 거의 수업을 못했어요. 이
아니면은 화, 화목토 막 이런 식으로
화요일에 가야금이 걸려 있습니다. 목요일은 제가 비어 있으니까 목요일에 바꾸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올라와. 다시 한번 둘.
진짜로 이제 좀 뭔가 몸 때문에 운동하는 건데 금토일 반짝 좋아졌다가 다시 월화수목 힘들고.
음. 맞아요. 왜냐면 이렇게 원래 운동을 연이어서 너무 하면 별로 안 좋아요. 그대로 하나. 어, 거기서 기다릴게요. 둘. 어, 아니, 기다리는 거.
어, 아, 네.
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대로 무릎 접어서 요렇게. 거기서 엉덩이가 앞으로 그냥 쭉 올게요. 오늘은 고관절 좀 많이 쓸 거예요.
여기가 지금 엄청 뻣뻣,
음. 그렇죠. 마시고 천천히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한 번 더 둘. 그렇죠.
아니 염살이 아닌 게 진짜로 좀 뻣뻣해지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어디 갔다 오시거나 이렇게 쉬었다 오시면 항상 여기가
네, 근데
음.
명절 같은 경우는 가급적 엄마하고 시간을 오래 보내려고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근데 엄마랑 엄마가 뭐 별로 건강한 타입이 아니니까 거의 집에 있단 말이에요.
음, 음. 둘,
뭐 같이 뭐 해봐야 앉아서 밥 먹고 누워서 얘기하고 앉아서 얘기하고 이게 다란 말이에요.
넷, 다섯, 여섯, 음, 일곱, 여덟, 아홉.
친구들도 지금 애 키운다고 다 안 나와.
맞아요.
나갈 수가 없어요.
음. 못 나오죠. 또 명절에는 다 쉬니까 이쪽으로 내려오시고 쭉 내려오세요.
어디를 못 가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신경도 안 써.
이제는 <laughs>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그렇군. 막 이러면서 <laughs> 양손 여기 잡으시고 다리 바깥쪽으로 좀 넓게 벌려서 외회전할게요.
여기 잡아요?
조금 더 벌리셔도 돼요.
다요?
거의 요 사이, 다리 사이 간격이 배럴 간격이랑 거의 비슷하게. 음. 자, 거기서 양쪽 어깨 내려놓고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은 바깥쪽으로 외회전하면서 천천히 엉덩이 고관절 접어서 앉을게요.
이 정도 가면 그냥 이대로 앉으면 돼요?
맞아요. 그대로 앉을 때 앉으면서 내전근이 쭉 늘어났다가 뒤꿈치를 눌러내면서 외회전하면서 올라오세요. 그렇죠. 다시 한번 둘.
올라올 때 약간 소리 나는 것 같은데 관절에서.
어디서요? 무릎에서?
골반인 것 같아요.
골반에서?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시고.
네.
여기 다시 한번 셋.
아닌가? 무릎인가?
이렇게 그대로 올라오고. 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다섯.
이쪽, 이쪽 언저리인 것 같은데요? 제 생각은.
잠시만요. 여섯. 그대로 올라오고요. 지금 안 나는데 또.
그래요?
다시 한번. 일곱.
나만 느껴지나 보다.
아니요, 소리가 들리긴 했는데. 음, 다시 한번.
제가 느끼기엔 여기 뭐가 걸려요, 지금 둘 다.
이쪽이?
왼, 아니, 앞쪽은 아닌 것 같고 약간 옆, 옆에서 뒤인 것 같은데?
어, 뒤쪽이? 어, 그대로 천천히. 근데 지금은 또 소리 안 나오냐? 아까 한 세 개 했을 때는 소리가 들렸는데.
네.
아, 요, 요건 지금 무릎이고.
그건 아니에요.
어, 이건 무릎이야.
<laughs> 배가 안 되는데요.
조금 더 앉을게요. 그렇죠, 여기. 그대로 올라오고. 음, 다시 한번. 그렇죠. 그대로 올라오고. 마지막 호흡 후. 그렇죠. 거기서 아래로 바운스 시작. 하나, 둘, 셋, 넷. 무릎 바깥쪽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대로 올라오세요. 오케이. 지금도 안 나는데? 지금 안 나죠?
거짓말쟁이가 됐네.
어. 아니요, 소리, 소리가 들었어요, 저도.
네. <clears throat>
근데 찾는 중에 소리가 또 안 나기 시작해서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무지하게 억울하네, 이거. <clears throat>
근데 그걸 수도 있어요. 여기 이상근이 너무 타이트해지니까 안쪽에서 걸리는 것처럼 이렇게 툭 하고 빠지는 느낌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런가 봅니다.
음. 그거는 이따 조금 볼게요. 두 다리 모아주실 거고. 그쵸. 음. 음. 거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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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오른 다리 먼저 무릎을 접어줄게요.
네?
무릎 사이에, 그쵸.
이렇게요?
이렇게 공 꽉 껴주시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내전근에 힘줘서 무릎 방향 여기 잘 잡으시고 호흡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뒤로만 앉을 거예요. 쭉. 후. 그렇죠. 그대로 뒤꿈치 눌러내면서 올라오고. 좋아요. 다시 한번 둘.
더 뒤로 가야 돼요?
그렇죠. 음, 아니요. 그 정도 지금 괜찮아요. 마시고. 근데 공이 안 빠지게 뒤꿈치가 엉덩이 쪽으로 계속 잡아주는 느낌? 다시 한번. 셋. 그렇죠. 그대로 올라오고. 다시 한번 넷. 그렇죠. 올라오고. 앤 다섯. 그렇죠. 올라오고. 한 번 더. 여섯. 그렇죠. 지금 점점 앞으로 가시면 안 돼요. 음, 오, 거기 무게중심 뒤꿈치에 있는 느낌? 그대로 올라오고.
아,
다시 한번 <laughs> 일곱. 후, 좀 살짝 딴 생각하신 것 같은데? 마시고 올라오고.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근데 제가 가급적 저기 로고만 보면 집중하고 있거든요.
한 번 더. 여덟. 오케이. 그대로 올라오고. 다시 한번 두 개 더. 아홉.
그렇죠. 마시고 마지막 라스트 열. 후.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을 열면서 여기서 무릎을 서클 그릴 거예요. 요렇게. 그렇죠. 둘, 셋, 공 빠지면 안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반대로 리버스. 하나, 둘, 셋, 새끼발가락에 힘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힘 빼고 여덟. 오케이, 올라오세요. 세상에.
세상에. 진짜 공 힘없이 떨어지는 거 진짜.
툭 하고 떨어졌어요.
아직 몸이 정상으로 안 돌아왔거든요.
잘 마시겠습니다.
그렇죠? 신경도 안 쓰시네. 그다음, 그다음
정상으로 안 들어왔으니까 이런 걸 하는 거죠.
감안을 좀 해주십사. 약간.
음, 가동 범위.
<clears throat>
그래서 원래 열 개 할 거였는데 여덟 개만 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두 개 줄여주셔서.
이제 조금 적응하실 때가 됐는데.
그래, 나도 내 돈 내고 내가 와서.
좀, 좀 있으면 거의 일 년 하시지 않았어요?
아, 근데 역시 식단이 이기는 것 같아요.
식단이 이기죠, 당연히.
네, 운동하고 꿀돼지가 싸, 싸우면은 돼지가 이기는 것 같아요.
음, 식단이 이기죠. 저희 원장님 그때 뵀었죠. 그 흑석동 원장님.
잠깐.
음, 그 원장님이 원래 되게 말랐었거든요.
네.
그러다가 살 갑자기 찌고 나서 살 계속 몇 년을 못 빼다가 지금 한 한 달, 한 달 넘게 술 안 먹고 식단하면서 했는데 살 엄청 많이 빠졌어요.
아니 근데 오, 내가 정말 궁금한 건 운동을 계속 하신 분들이니까
평소에 운동 하나도 안, 하, 안 하고, 안 하고 있다가.
금방금방 안 빠지는 거예요?
안 빠져요. 절대 안 빠지죠. 그리고 오히려 되려 어릴 때 무용했어서 막 다이어트 했던 사람들은 커서 다, 살 진짜 안 빠져요.
일단 수직이죠.
네.
맞죠?
내려갈 때?
네. 아, 아.
아니요, 완전 수직 아니고 무게중심이 약간 뒤꿈치 쪽으로 오면서 살짝 뒤쪽으로 앉는 느낌. 맞아요. 요렇게. 왜냐면 약간 그 뒤에 의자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 앉으려면 엉덩이 뒤로 빼고 앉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네.
근데 등이 같이 오면 안 되고 등은 앞으로 엉덩이는 뒤로. 응, 얘를 계속 써줘야 돼요. 위쪽을. 다시 한번 다운. 여기 밀어내고. 맞아요. 허리 꺾지 말고 다시 한번 다섯. 오케이. 마시고. 근데 오른쪽 중둔근 조금 더 써줘야 될 것 같아요.
더 쓰라고요?
다시 한번. 음. 약간 빠지려고 해요. 다시 한번.
알겠습니다.
호흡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 위로 세우세요. 맞아요. 마시고 공 조금 더 조일까요? 다시 한번. 아니, 이렇게 넣는 거 말고 조이는 거. <laughs> 여덟, 어, 뒤꿈치를 더 갖고 오세요.
아, 선생님한테 내가 힘들다고 선생님한테 화를 낼 수는 없잖아.
마시고, <laughs> 마시고. 두 개 더 내쉬면서 후.
성격 많이 좋아졌다.
화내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마시고. 그치만 개의치 않지. 마지막 후.
아,
오케이. 자, 거기서 서클 그릴게요. 하나, 둘, 공 빠지면 안 돼요. 셋, 공 빠지면 다시 할 거예요. 넷, 다섯, 이래 안 빠지게 하지. 여섯, 일곱, 어깨 내려놓고. 여덟, 오케이. 반대로 하나, 둘, 셋.
본드 같은 걸로 붙여놔야지.
모르셨어요? 저 젊은 꼰대인데. 넷, 다섯, 여섯, 팔 힘 들어가면 안 돼요. 일곱, 마지막 여덟. 오케이. 저 완전 젊꼰의 정석이에요. 모르셨구나.
이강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근데 그거는 솔직히 너무, 너무 그게 심해. 어그로가 심해.
아, 중립이시다, 선생님은.
아니, 둘 다 잘못한 거잖아요.
둘 다 잘못은 했죠.
음.
근데 이제 제 생각에도
사람들이 이렇게 화를 내면 낼수록 축구, 축구협회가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가는 거니까, 지금.
협회가 면피하려고 걔네들이 한 게 없으니까.
결국에는 회장이 나가야 되는데 지금 그거를 덮으려고 선수를, 그래도 본인들끼리는 화해 다 했대요.
네. 그쵸. 그러겠죠. 나는 내가 꼰대라서 아무래도 어린 사람들이 버리, 버릇없게 구는 거는 나는 개인적으로는 뭐 별로 안 좋아해서.
음.
누가 좋아하겠습니까만
근데, 근데 저는 솔직히 그것도 잘못됐지만 손흥민이 나, 인터뷰 나와서 뭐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일주일이었다 막 이런 얘기 하는 것도 솔직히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요. 주장으로서 뭔가 똑같아요.
우리가 감독을 잘못 만났어.
똑같이, 똑같이 애 같아.
그쵸, 우리보다 나이 어릴걸요.
그래도 지금 국가대표 주장 한 지가 몇 년인데.
아, 그런가요?
음. 되게 제일 오래됐을걸요, 아마?
한편으로 좀 안쓰러운 게 이강인 지금 이십 대 초중반인 것밖에 안 되는데,
초반이에요. 이천이 년생, 아, 이천 몇 년생, 이천 년생인가 그러죠. 이천일 년생인가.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유교인데 유교에서 그런 애가 하나 툭 튀어나오면 별로 안 좋아하거든, 사람들이 또.
음. 그래서 지금 막 그 저기 뭐야 번개장터랑 막 이런 데 이강 유니폼 엄청 올라온대잖아. 아, 사람, 사람들이 참 우리나라 사람 너무 심해.
필요 없다고? 아, 내가 보기에는 도덕성 다 비슷한데 누가 이렇게 드러나면 사람들이 화가 많아서 그런가?
갖다 풀 데가 없어서 그래. 갖다 풀 데가.
아, 그런가?
음. 저는 축구 보잖아요. 축구 좋아하잖아요. 음, 보면 지금 축구 협회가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가는 거지.
이쪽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오고 있어.
잠시만. 어, 다리 뛸 수가 없네.